산복도로 주변에 사는 주민들이 두려움을 호소하며 도로 안전을 보강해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차가 집을 덮칠까 두렵다는 주장인데요. 어떤 사연인지 안수민 기자가 주민들을 만나봤습니다.
아파트와 옹벽 사이에 낀 승용차. 몰려든 시민들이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지켜봅니다. 지난 2015년 동구 초량동 산복도로에서 경사로를 내려가던 차량이 10m 아래로 추락해 아파트 단지를 덮쳤습니다. 이 사고로 차량에 타고 있던 사람들이 다쳤고 아파트 일부가 파손됐습니다. 경사가 가파르고 굴곡이 급격한 산복도로. 버스가 이 도로를 지날 때면 그 모습이 워낙 아슬아슬해 일명 산복도로 드리프트가 전국적으로 알려진 정도입니다. 10m가량의 급경사면이 이어진 산복도로 바로 아래에는 아파트와 주택 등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사는 주민들은 또다시 사고가 나지 않을까 불안함을 호소합니다.
산복도로 중에 가장 위험한 것이 영주 아파트 바로 위에 있는 영주로입니다. 2층 사람들, 3층 사람들 위에 쳐다보면 차가 굴러 떨어질까 싶어 항상 불안 속에서 잠을 못 자는데 결국 그분들이 20년, 30년을 살다 보니까 만성화돼가지고 그런데 눈 맞다고 쳐다보면 불안해합니다.
물론 도로 가장자리에는 위험을 알리는 표지판과 차량 방호 울타리 등이 설치돼 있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두려움을 해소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도로 열악하게 생겼습니다. 네. 이건 이제 구청에서 아니 시청에서 손을 좀 뭐 신경을 써가지고 좀 해줘야 되는데 뭐 주민들 다칠까 그게 위험해서 그 걱정이 많습니다.
안전에 대한 주민들의 걱정이 커지면서 도로 구조를 고려한 근본적인 대책이 마련돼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1m라는 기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밑에 사시는 아파트, 영주 아파트 입장에서 볼 때는 너무 가까이 있으니까 굉장히 위협을 느끼거든요. 추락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생긴다. 그러면 1m 이상으로도 높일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재질 자체도 우리가 이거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좀 교체를.
군은 산복도로 주변 도로 안전시설에 대한 점검과 안전대책 마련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헬로TV 뉴스 안수민입니다.